별빛이 내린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상 사람 모두가 행복해지는 일에 관심이 많은 기쁨의 할머니 박찬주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화제의 인물 가수 임영웅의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임영웅은 삼십 세의 나이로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일 위에 올라 미스터 트롯진의 왕관을 쓰고 일억 원의 상금을 받았는데요. 경연 첫 곡으로 홀어머니를 위한 노래 바램을 말하는 듯 차분한 목소리로 불러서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았고, 에이스전에서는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와 보랏빛 엽서로 우리의 가슴을 촉촉하게 만들고, 결승 때에는 다섯 살 때 사고로 돌아가신 아버지가 즐겨 불렀다던 배신자를 선택하여 우리의 눈시울을 적시게 한 자타공인 감성장인이었지요. 더구나 결승날은 돌아가신 부친의 기일이었는데 남편 없이 아들을 홀로 키운 어머니와 저에게 아버지가 주신 선물 같다며 눈물을 흘리던 반듯한 효자의 이미지로 중장년층의 뜨거운 지지와 응원을 받았지요. 같은 학교 동문 이웅희 교수는 인터뷰에서 임영웅은 노력형 천재라고 밝혔는데요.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능력을 최대치 또는 최고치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연습벌레였다는데요. 경북대학교 실용음악학과 입학 당시에는 화성학과 계명창에 익숙치 않아 같은 과 여학생들의 도움을 받았으나 청음이 뛰어나고 신선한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샘솟았고 센스가 별처럼 반짝거려서 틀림없이 스타가 될 거라고 모두들 예견했다네요.
이제 임영웅은 하나의 장르가 되었고 임영웅을 넘어설 사람은 임영웅뿐이라는데요. 가수 임영웅은 선하고 좋은 영향력을 주는 요즘 보기 드문 연예인인데요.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고 진정성이 있으며 태도는 겸손하지만 자존감이 충만하고 말과 행동이 신중하며 과함이 없어 보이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점점 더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여성동아 윤혜진 기자는 희망의 아이콘, 선한 영향력의 끝판왕 임영웅 팬덤에 관한 기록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그는 영웅시대라는 팬클럽 회원 삼십만 명, 임영웅 유튜브 구독자 백삼십만 명, 쇼츠 채널 구독자 이십만 명 등의 어마어마한 팬덤을 가지고 있는데 이들의 유튜브 스트리밍 수 총조회수는 십이억 뷰로 천만 뷰 이상의 노래가 스물여섯 곡이라는 놀라운 신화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들 팬들은 공원에 임영웅 숲을 조성하고 생일이나 데뷔한 날, 축하할 일이 있는 날에는 버스나 지하철역 등의 광고판을 설치하고 심지어는 홍콩 번화가 한복판이나 뉴욕 맨하탄 광장에 어마어마하게 커다란 전광판 광고로 누구도 못 말리는 팬덤을 과시하고 있다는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그들 팬들은 말없이 자발적으로 선행 및 기부를 실천한다 합니다. 사단법인 사랑의 열매에 외부모 자녀를 위한 기부, 희망의 조약돌에 취약계층을 위한 기부, 사랑의 달팽이에 청각장애인을 위한 기부, 재단 푸르메에 도시락과 연탄 배달까지, 그 밖에도 수해지구 복구를 위한 봉사 및 기부금을 전달하는 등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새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임영웅의 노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함께 들어보실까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노래 잘 들으셨나요? 저는 임영웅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고 행복해져서 우울하고 지쳐있는 우리의 심신을 쓰다듬듯 위로해 주는 것 같아요.
별빛이 내린다.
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임인년 새해에는 여러분 가정마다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며 다음 시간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